안녕하세요. 나도 창업의 창입니다. 요즘 우리 주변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곳이죠. 바로 셀프 사진관인데요. 사진만 찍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소품들이 있어서 친구나 연인과 함께 사진으로 좋은 추억을 남길 수 있습니다. 찍어보니까 사진도 이쁘게 나오더라고요. 많은 네컷 사진 브랜드 중에 오늘 소개할 무인 셀프 사진관은 바로 포토이즘 박스입니다. 친구, 연인, 가족과 함께 편하게 촬영하는 곳, 포토이즘 박스. 이천이십 년에 시작한 포토이즘 박스는 관리자 없이 운영되는 무인 셀프 사진관입니다. 포토이즘 박스는 편리한 촬영 방식과 높은 접근성으로 간단하게 일상을 담을 수 있다고 하네요. 포토부스 안에서 정해진 시간 동안 사랑하는 친구, 연인, 가족, 반려동물과 함께 편하게 사진을 촬영할 수 있고 평범한 일상을 특별한 순간으로 남길 수 있다고 합니다.
와우.
그럼 포토이즘 박스 브랜드 실적을 보겠습니다. 최근 신규 가맹점 비율을 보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전국 칠십 곳이 생겨났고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백팔십팔 곳이 생겨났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포토이즘 박스 전국 총 가맹점은 이백오십칠 곳이나 됩니다. 다음은 창업비용과 매출인데요. 포토이즘 박스를 창업하려면 약 열 평 기준 칠천백칠십이만 원의 창업비용이 듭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기준 전국 가맹점 월 평균 매출은 약 천오백이십칠만 원이 발생한다고 하니 이 점 꼭 참고하면 좋겠습니다. 나도 창업에서는 프랜차이즈 창업에 도움이 되는 브랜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혹 알고 싶은 브랜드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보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프랜차이즈 창업 정보를 찾는다면 나도 창업에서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